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변이된 바이러스의 여파로 후기 학위 수여식이 제한적으로 열리게 되어서 아쉬운 마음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는 졸업생들은 온라인으로라도 아쉬움을 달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광스러운 학위를 받게 된 졸업생 여러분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뒷받침하신 학부형 여러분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정성으로 제자들을 지도하고 이끌어주신 교수님과 직원 선생님들의 노고에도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와이즈유 영산대학교는 여러분의 재학 기간 중 영국 큐에스의 세계대학 평가에서 이 년 연속 세계 이만 오천여 개 대학 중 천이백 위 이내, 국내 대학 중에는 공동 삼십팔 위에 진입하였습니다. 홍익대, 부경대, 숭실대와 같은 순위입니다. 이는 우리 호텔관광대학이 큐에스의 호텔관광 레저 분야에서 평가에서 세계 관련 대학 중 백오십 위 이내, 국내 관련 대학 중 전국 사 위로 평가된 데에 힘입은 것입니다. 세종대, 경희대, 한양대에 이어서 지방 소재 대학으로서는 유일하게 세계대학 순위에 진입하였습니다. 큐에스는 세계적으로 가장 권위를 인정받은 대학 평가기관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의 기쁨은 정말 큽니다. 와이즈유는 개교 사십 년 만에 국내적으로, 국제적으로 눈에 띄는 대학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졸업생 여러분을 포함한 대학 구성원 모두가 힘을 합쳐 노력한 결과여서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실제 호텔관광대학의 조리예술학부는 세계 조리사 연맹이 World Association of Chef Society, 왁스라고도 하지요. 주관하는 세계 조리대회에서 지난 십 년간 국내 대학 중 가장 많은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세계 천오백여만 명의 조리사들로 구성된 이 왁스는 조리 분야에서 가장 권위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회 참여 기간 중 네 번이나 우리 재학생 참가자들이 전체 참가자 중 최고의 조리사에게 부여되는 최고 대상, Chef of the Chefs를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해의 조리사 중에서 최고의 조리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상은 우리 재학생들이 다수의 쟁쟁한 전업 조리사들과의 경쟁에서 얻은 결과여서 더욱 값진 것이었습니다. 호텔 경영학과는 국내 대학 중 가장 많은 스물세 명의 호텔 총지배인을 배출하였습니다. 일관되게 실무중심 호텔리어 교육이 일구어낸 성과입니다. 항공관광학과는 부울경 지역에서 가장 많은 항공승무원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항공승무원 취업률이 이 지역에서 가장 높은 것이죠. 연기공연예술학과는 국내에서 가장 권위 있는 전국대학 연극 뮤지컬 공연 경연대회, 그 H스타라고도 합니다. 여기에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전국적으로도 매우 드물게 삼 년 연속 본선 진출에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본선 진출은 연극, 뮤지컬, 뮤지컬 부문별로 전국 육 위 이내 대학에만 허용됩니다. 연기공연예술학과는 이미 이천이십 년 처음으로 본선의 연극 부분에 진출하면서 바로 최고대상과 연기상을 모두 차지해서 전국의 연기공연 관련 대학 관계자들을 깜짝 놀라게 한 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뮤지컬 부분에서 무대미술상을 수상했고 올해도 뮤지컬 부분에서 다시 본선에 진출한 것입니다.
그동안 대내 대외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교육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와이즈유의 이러한 놀라운 성장은 그러한 교육 성과를 일구어낸 졸업생 여러분과 교수, 직원 선생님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의 자부심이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이제 대학을 떠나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건 모교와 연계의 끈을 놓지 마시고 끊임없이 여러분의 꿈을 향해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재학기간 중 접한 원융무애와 홍익인간의 건학이념을 기억하시고 살아가면서 지속적으로 탐구하시기 바랍니다. 미래 사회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지혜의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 그러한 탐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받으시는 졸업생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합니다. 와이즈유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